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. 오늘은 UNBOXing 시간입니다. HGUC 구스타프 칼의 박스를 열어보도록 합시다. 야, 이 박스 박력 있습니다. 예, 애니메이션에서 그렇게 막 대단히 화력이 있고 그러진 않았지만 기체 자체의 디자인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상당히 박력 있고, 예, 특히 그 덩치 그게 참 보기가 좋죠. 먼저 A런너입니다. 다리 쪽 파츠가 굉장히 커서 놀랐고, 그리고 다색 성형이기 때문에 한 런너에 다양한 색상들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파츠의 디테일도 그렇게 꿀리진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파츠 자체가 큼지막한 게 많다 보니까, 그냥 두꺼운 게 많다 보니까 뭐랄까 약간 통짜라는 느낌도 좀 지워버릴 수 없을 것 같긴 하고, 근데 뭐 HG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이번엔 B런너, 이제 곱하기 2로 사용되는 부분이 두 장 들어가 있고, 이쪽은 어깨죠. 어깨의 디테일은 좀 심플한 듯 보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팔이라든가 이쪽은 어깨 파츠고 디테일은 좀 심플한 듯 합니다. 그리고 뭐 역시나 파츠는 좀 두꺼운 형태로 되어 있기도 하고, 팔이나 머리 쪽 파츠도 좀 인상적이네요. 특히나 머리 쪽 파츠가 디테일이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꽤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C런너 역시 곱하기 2 부분이 있고요. 발이 굉장히 큽니다. 발 파츠고요. 기존의 다른 발들에 비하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발바닥 따로 조립하고 쉴드 부분이나 이런 거에 볼륨감도 굉장히 크고요. 파츠 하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립은 어렵지 않을 것 같고, 스커트 부분도 엄청 두껍습니다. 진짜 장난 아니게 두꺼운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파츠 자체가 하나하나가 좀 큼직큼직해서 만지는 맛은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D런너입니다. 무장이라든가 내부에 들어갈 파츠들, 관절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죠. 전체적으로 좀 이쪽은 짜잘짜잘하네요. 관절이나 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막 크다란 그런 파츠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F런너 역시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쪽도 다른 관절이나 그런 게 보이는데 뭐 발목 관절이라든가 이런 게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파츠의 뭐 수는 그렇게 많진 않네요, 이쪽은. 하지만 곱하기 2다 보니까 역시 작업할 게 파츠가 좀 있긴 하겠네요. 역시 곱하기 2라서. 폴리캡은 PC132번의 좌우를 자른 버전입니다. 스위치를 통해서. 빔사벨은 SB13번 사용하고 있고요. 스티커의 양이 많진 않습니다. 다리에 들어가는 라인과 머리의 일부 파츠만 붙는 정도인 것 같아요. 매뉴얼 역시 HG다 보니까 의외로 10페이지가 아니라 8페이지네요. 파츠 자체는 안 쓰는 게 거의 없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. X표가 거의 없네요. 그리고 파츠는 뭐 파츠 커진 기존 HGUC 같은 느낌. 하지만 그 덩치 그리고 무게감은 확실히 느껴지겠죠.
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HGUC 구스타프 칼 유니콘 버전의 박스를 열어봤습니다. 유니콘 버전이다 보니까 뭐 유니콘에 등장했었던 컬러로 등장하긴 했지만 나중에 뭐 하사웨이라든가 이런 데서 등장하면 또 다른 버전이 나올 수도 있겠죠. 자, 리뷰 때 뵙겠습니다. 세룡이었어요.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. 안녕! 빠부시!